어, 이쪽 송산 그린시티 대방노블랜드 같은 경우는 저는 기존의 브라스코 스타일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소파를 길게 놓는 방법보다는 사 인용 소파에 연예인 집처럼 일 인용 리클라이너 하나, 그것도 이제 이런 안마 의자처럼 밑에가 막혀 있는 제품 말고 이 밑부분이 노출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디자인적으로도 이렇게 예쁜 그런 의자 하나를 이렇게 view를 볼 수 있는 의자를 세팅하는 게, 이게 정말로 오랜만에 적합한 아파트가 나왔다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그 사진 자료하고 같이 조금 정리해서 보여드릴 텐데요. 이런 거실 폭이 넓으면 그때는 일 인 리클라이너를 놓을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자격이 주어집니다. 예. 일반적으로 에, 지금 제가 접하는 이런 동탄이나 영통이나 수원에 있는 이런 아파트들은 생각보다 그 팔십사 타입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을 경우에 폭이 한 삼천오백, 육백 정도밖에, 삼천칠백 커봤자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사 인용 한 삼천에서 삼천이백 정도 되는 소파를 아무리 일자형으로 컴팩트한 제품을 놓더라도 일 인용 리클라이너 하나를 대각선으로 놓기가 굉장히 애매해요. 왜? 복도 쪽으로 튀어나오거나 아니면 만약에 창가에 놨을 때 대비하면 소파 옆에다가 낑겨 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소파 앞쪽으로 오히려 위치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거든요. 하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음, 한 팔십사 타입 정도만 되더라도 사 인용 소파 하나에 옆에 멋들어지게 이렇게 연예인 집처럼 이런 일 인용 리클라이너 하나를 이렇게 약간 비스듬히 약간 아루를 지어서 이렇게 딱 놓고 조금 말 그대로 이렇게 멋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얼마든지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집 구조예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집 구조면으로 보면 예, 굉장히 눈이 많이 가는 예, 그런 형태의 집입니다. 영상이 생각보다 지금 짧게 끝났는데 주의할 점이 없다 보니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뭐 드레스룸도 굉장히 크게 나왔고요. 어떻게 보면 이런 표현이 좀 적절한지는 모르겠는데 집은 정말 잘 빠진 것 같아요. 정말 잘 빠진 것 같아요. 드레스룸도 훌륭하고.